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콩순이 인형놀이 해볼 거예요. 이렇게 까꿍. 정말 많아요. 이거 밤이 거예요. 까꿍. 송이랑 콩송이랑 밤이 오빠라고 할게요. 무슨 몬터 입어볼까? 콩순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콩순아 언니자. 엄마 이거 콩순이 거야. 엄마 콩순이 신발은? 콩순이는 노랑을 좋아한대. 노랑은, 이거는 노랑을 이렇게 좋아. 짜잔. 네. 엄마, 밤이는 너는 파란색이 됐는데, 밤이는 방은 애기 뭐야? 짜잔. <laughs> 뭐야? 짜잔. 송이는 이거 좋아해. 엄마 이거 송이 거야. 송이. 송이는 뭐 할까? 송이는 이거 좋아해. 엄마 이거 송이 거 밥이 발레린 거야. 발레린 거. 송이 빠방이야. 와, 예쁘다. 신발. 신발은 밤이 곰도 있어요. 지금부터 고민해볼게요. 엄마, 공은 뿌하는 거 아니고 공놀이는 이렇게 콩송이랑 송이랑 밤이랑 가는 거 뿌하는 거야. 요! 빨리 타! 다른 옷도 입혀볼게요. 까꿍.
까꿍. 콩순이 인형 엄마 재밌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뭐? 안녕히 계세요.